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전진건설로봇 오늘 공모 첫날인데요. 지금 삼십오 점 칠육 퍼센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요거 차트상으로 보시면은 분으로 볼게요. 이게 처음에는 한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지금 삼십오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계속 이거 말씀을 드렸죠. 솔직히 요거 이따가 보시겠지만 기업 바탕은 굉장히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설정되어 있는 시가총액, 즉 공모주 가격이죠. 이 가격도 높냐? 높지 않거든요. 자, 그럼에도 첫날 빠지는 거 보면 이렇게 빠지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거 공모주 앞으로 계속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적어도 한 주에 한 개, 못하면 두 개, 심지어는 세 개까지 나올 수 있다. 근데 가격 밴드를 확 열었다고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이게 워낙 박스권 시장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굉장히 답답한 시장이에요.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 하지만은 미 증시는 이미 회복했습니다. 회복했어요. 다른, 다른 나라 증시 역시도 회복을 했습니다. 저번 주 월요일날 급격하게 지수 빠졌지만 그걸 만회했다는 얘기죠. 이런 답답한 시장에서 처음엔 요게 굉장히 핫한 이슈였는데, 요게 대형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몇몇 종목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요런 식의 모습을 그리면서 지금은 이 선행학습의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 가격 패턴 자체가 아래에 형성되어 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처음에 시초가 시작했을 때 조금만 더 살펴봤으면, 조금만 더 살펴봤으면 아예 들어가서는 안 되는 종목이었어요. 첫날. 그러니까 가격 밴드가 확 열려가지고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가격 패턴이 제대로 맞지 않는다 그러면 발을 담그면 안 됩니다. 공모주는. 그래서 제가 계속 누차 말씀드렸던 건 가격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 요거를 정확히 알고 접근해야 된다. 기업의 내용, 바탕 이런 게 아무 소용 없습니다. 지금은 순전히 재료로 움직이는 거고, 공모주 역시 하나의 재료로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분할이라는 측면에서도 재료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 마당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격 패턴이 처음에 어떻게 정해지냐에 따라서 완전히 틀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들어가서는 안 되는 종목인 거예요. 설사 올랐다 하더라도 어차피 투자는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내리느냐 오르느냐 이 두 쪽에서 승부를 건다 그러면 이거는 가격 패턴 자체가 아래쪽으로밖에 내려갈 수 없는 종목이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 앞으로도 공모주 계속 나올 겁니다. 기회죠. 근데 제대로 알고 접근해야지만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전진 찍어주세요. 전진. 그리고 피디에프 파일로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고, 무엇보다도 지금 요 종목은 어쨌건 기존의 공모주들이 해왔던 가격 패턴 그대로 갈 거기 때문에 설사 물리셨다 하더라도 손절할 영리가 없으신다 그러면 일정 정도 참고 기다리는 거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바탕이 나쁘지가 않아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전진 건설 로봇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과 더불어서 공모주들의 가격 패턴, 자, 어느 때 들어가서 어느 때 사야 되는지 이 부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 앞으로 공모주들이 계속 나올 건데 예외적인 공모주들이 한 차례씩 나와요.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자, 그 기회는 놓치지 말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전진이라고, 자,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무료. 자, 전진건설로봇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일부러 이렇게 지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뭐 지금 핵심 이슈는 에이아이 로봇 뭐 이런 거겠죠. 여기 콘크리트 펌프카 주력 제품은 요거예요. 자, 여기에서 매출 나고 있는데 매출 비중이 해외 쪽으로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해외 육십오 개국에 서른네 개 거점에서 여기 판매 및 에이에스 정비 부품 공급 다 하고 있는데, 자, 매출 비중으로 따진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소위 지금 얘기되는 로봇의 그런 테마냐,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이름적으로나마 요걸로 이제 묶이고 있는 거고, 그 주식 이름만 잘 지어도 주식 주가가 올라요, 요새는. 근데 재료만 좀 맞다 싶으면은 이름만 돼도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석유 관련주가 아니어도 오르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니까요. 딱히 상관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로봇이란 이름의 요 부분을 차용해서 지금 하는 건데, 그래서 그런지 청약률이 천팔십칠 대 일이에요. 증거금만 팔 점 이조가 몰렸는데, 근데 오늘 시총 평가되고 있는 거 보면은 삼천사백구십오억이죠. 주가상으로는 그렇게 높은 가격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그 다음에 성장성 보시면 지금 이 가격대가 높은 게 아니거든요. 게다가 지금 수익도 굉장히 잘 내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될 게, 주식이라는 게 어차피 순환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건설주도가 요새 좋습니까? 요새? 안 좋죠. 근데 금리 인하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금리 인상 여건으로 해서 은행주들, 금융주들 많이 올랐습니다. 금리 인하되면요. 자, 여기 공모가가 만 육천오백 원인데 지금 가격으로 치면은 어떻습니까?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이죠. 그러니까는 청약해서 들어갔다 그러면 수익은 큰 거예요. 근데 문제는 돈이 안 된다는 거 계속 말씀드리죠. 자, 결론은 뭐냐 하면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거예요. 요게 지금 돈을 못 법니까? 바탕이 나빠요? 공모가가 굉장히 위에 바-, 상단에 지금 위치했습니까? 자, 그나마 공모가에서, 공모주에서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기관들이 보통 이렇게 공모가 정할 때 보면은 이게 가격 밴드가 있는데 위 상단에 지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돈이 안 되는 시장이다 보니까 공모주가 상장만 돼도 여기서 꽤 큰 차익의 수익을 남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레버리지를 사용하거든요, 보통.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꽤 크게 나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더라도 위 상단에 누르는 경우가 많아요. 물량 많이 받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는 애초에 위 가격대에 결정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은 크단 말이죠. 그런데 개인들이 청약해서는 몇 주 못 받는데 이게 수익이 되냔 말이죠. 수익률은 좋으나 수익은 안 된다. 어쨌건 요런 형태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웬만해서는 요 패턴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민연금도 지금 단타 치는 마당에 웬만한 기관들이 어느 정도 종목을 가지고 간다는 게, 물론 이제 보호예수로 이제 걸려 있긴 하겠지만 이런 측면이 있는 겁니다. 뭐 개인분들은 뭐 그냥 다 털어버리죠, 일단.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공모주가 처음에 위 상단에 위치했을 때는 기업도 괜찮은 기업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다가 요게 좀 부실한 기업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가격이 받쳐주지 못하고 내려가는 현상이 한번 벌어지더니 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 밴드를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공모주는 기업의 내용과 상관없이 그냥 재료로서 움직인다는 거. 그 재료의 핵심은 대개의 경우 아래쪽으로 이렇게 흘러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격을 어느 부분을 터치하고 올라가느냐, 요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요것 때문에 이 가격이 하단에서 정해질 건지 위 상단에서 정해질 건지가 정해지고, 어차피 공모주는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요렇게 가면 좀 최악의 경우인데 요새는 요런 패턴도 많이 나와요. 좀 오르고 내리거나 많이 오르고 내리거나, 요 기간도 첫날만 그러거나 며칠 더 가거나, 어쨌건 요렇게 간다는 거. 대신에 기업 내용이 좋으면 요 내용이 요 기간이 굉장히 좀 짧아진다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은 여기에 너무 실망 매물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흘러가서 실망 매물이 많다 보니까 요렇게 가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이 경우가 이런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형성되는 시초가에 그 다음에 가격 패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모습 보고 공모주는 들어가야 됩니다.
시장이 너무 안 가기 때문에, 시장이 너무 안 가기 때문에 이거를 완전히 빼놓고, 그러니까 소외시키고 시장에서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패턴 잘 아시고 요거 접근하시는 게 필요해요. 요거는 첫 번째 시작부터 요 가격 패턴 형성되는 거 보면 애초에 들어가지 말아야 할 종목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분들이 공모주에서 돈을 벌려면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첫날 가격 패턴 제대로 확인하고 들어가는 방법, 그리고 추세적으로 읽어서 요거 이제 도입부, 그러니까 초반에 수익을 내는 방법 아니면 어차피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요 바닥 확인하고 들어가는 방법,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제가 보기엔. 요래야지만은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자, 요거 삼십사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자, 가격 패턴 잘 확인하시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다고 요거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시장이니까 꼭 가격 패턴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필요하고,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전진이라고 찍어 보시, 보내주시면 공모주들은 앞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지금 패턴들은 다 이렇게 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렇게 가는 종목들이 나오긴 나와요. 왜냐하면 요새는 이게 카카오 때부터 잘못된 것 같은데 어쨌건 웬만하면 분할돼서 상장시켜버리기 때문에 이게 대형어들이 나오거든요. 대형주들. 그런 종목은 예외적으로 굉장히 많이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어요. 요 가격 패턴 깨면서 그런 기회도 있기 때문에 가격 패턴 미리 잘 알고 계시면, 요게 지금 몇 번을 거쳐 좀 바-, 바뀌어 왔는데 그래도 요거 잘 알고 계시면 첫날에 꽤 괜찮은 수익을 벌 수가 있다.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전진이라고 보내주시면 이거 피디에프 파일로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데, 자, 여기 투자전략 매매전략 안에 자, 공모주 가격 패턴 요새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 자, 얼마를 터치해야지, 과연 몇 프로를 터치해야지 여러분들 들어가실 수 있는지 그 부분 들어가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니까 꼭 이용하시고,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단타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나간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이오플로우고 팔월 일일부터 했던 누적 수익률은 백십일 퍼센트, 오늘 수익률은 십육 점 육칠 퍼센트예요. 자, 이오플로 보시면 아홉 시 삼 분에 추천이 됐습니다. 아홉 시 삼 분. 그렇죠. 만 이천 돌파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가가 만 이천백팔십 원, 저가가 만 천칠백육십 원이죠. 그리고 만 사천 이상에서 매도시켜드렸으니까 거의 근처까지 갔죠. 자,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는 거고, 이게 단타 종목입니다. 단타. 단타 종목이고, 단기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느려요. 약간 스윙주 정도로 보셔야 되는데 더 편하고 더 크게 좀 수익을 낼 수가 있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취향에 맞는 거 선택하시고 꼭 받아가시고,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시면 단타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고, 이 번은 매집주입니다. 물론 이제 단기 단타 종목도 중요한데 역시 크게 수익 나는 거는 중장기 종목이 좀 필요하긴 해요. 근데 중장기 종목이라 해봤자 뭐 두세 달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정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추세적으로 좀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을 좀 비중 있게 가져가시는 분이 필요하니까 꼭 그거 가져가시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종목이 있으니까 늦지 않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게 일정 정도 시간이 지나면 확 오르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도 이건 좀 타이밍 맞게 좀 제때제때 빨리 받아가셔야 되고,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텔레방 들어오실 수 있는데, 자, 오늘 텔레방에서도 종목이 나가긴 나갔어요. 근데 시장 흐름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는 종목은 그냥 하나 나갔습니다. 하나. 파미셀 나갔고요. 수익률은 거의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 냈습니다. 그래서 사 퍼센트 정도 수익 냈고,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할 기본적인 내용들이나 이런 거 공부하실 내용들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자, 전진건설 로봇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계속 찍어 드릴 텐데, 자, 지금 공모주는 자, 요게 어떤 상황에 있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건, 어떤 바탕을 가지고 있건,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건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모든 걸 압도하는 건 재료. 재료라는 게 여러분들 옛날에 말하는 이슈나 테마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요것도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옛날에 주식시장은 바탕이 괜찮은데 이슈나 테마로 몰리면 요 부분이 이제 반영되면서 올라갔던 거죠. 왜냐하면 시장은 알아차리지 못했으니까. 지금은 그게 아니고 요거랑 상관없이 그러니까 재료라는 부분, 그러니까 가격적인 면입니다. 가격적인 면. 딴 건 다 필요 없어요. 시장에 관심이 될 수 있는 이 재료라는 측면에만 끼면은 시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공모주라는 것 자체는 이게 원래 재료로 들어갈 수 없는 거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렇게 가다 보니까 재료로 엮이면서 가격 패턴에서 그 하루 동안에 얼마만큼 수익이 낼 수 있냐에 따라서 이렇게 딱 갈린다는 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재료로 들어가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격 패턴이다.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전진이라고 찍어 보내주시면 피디에프 파일로 무료로 받아볼 수 있고, 일 번은 단기 단타, 이 번은 매집, 참여는 텔레방입니다. 자, 들어오셔가지고 이 모든 거 받아, 자, 무료로 받아보시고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위 상단에 보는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단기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더 살펴보기로 하면, 자, 요런 식으로 문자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매수가, 매, 목표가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데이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종목 나가고, 자, 팔월 십삼일까지 누적 수익률은 칠십육 점 삼이 퍼센트예요. 자, 오늘 나간 종목까지 하면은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구 점 사삼 퍼센트 더해서 팔십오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자, 이런 단기 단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월부터 시작했던 종목들 역시 비슷하게 이렇게 나갔는데 이게 오월 삼십일일까지 했거든요. 누적 수익률은 구백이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내드린다는 거고, 자, 텔레도 같이 했기 때문에 이때 수익률은 훨씬 높아요. 여기 한 몇 배는 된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면 그때 종목이 한 대여섯 개씩 텔레에서 나왔기 때문에. 자, 요렇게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주면 단타 종목도 받아볼 수 있지만 바쁘신 분들은 단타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요런 분들은 이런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는데, 자, 단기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십이 일 만에 팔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죠. 자, 문자 두 개로 나갑니다. 처음에 자, 매수가, 그 다음 일 차 목표가 드리고, 그 다음에 전략 매도까지 이렇게 두 개의 문자로 받아볼 수 있다. 이거 십이 일 만에 팔십이 퍼센트예요. 이거. 자, 칠월 이십육일에서 팔월 팔일까지 해가지고, 자, 십이 일 만에 팔십이 퍼센트 상승했다는 거고, 자, 요것도 십오 일 만에 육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요것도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타는 굉장히 빨라서 추격을 못 하시는 분들은 단기만 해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자, 단타, 단기 종목 두 개 받아볼 수 있는데 두 개 다 하셔도 상관없고, 자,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빠르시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요것도 십 일 만에 육십삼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우리바이오죠. 자, 매수지점 정확히 알려드리고 일 차 목표가 전략 매도까지 해서 문자 두 개로 받아볼 수 있다. 요거 이십이 일 만에 사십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삼화콘덴스 이거는 좀 사월 달에 했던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매수 시간대 때 사고 매도 시간대 팔면 이렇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십팔 일 만에 자, 백육 퍼센트 수익을 냈던 종목이죠. 대원전선. 요것도 에이아이 섹터주로 묶여가지고 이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랐던 종목 중에 하나인 거고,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시면 이런 단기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이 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매집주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매집주 같은 경우 특징이 뭡니까? 일정 정도 세력이 매집하고 나면 요 매집이 끝나는 순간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을 한다는 거. 근데 문제는 요 신호가 포착하기가 진짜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분들은 요 다른 정보가 없는 한 요걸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차피 세력이라고 해도 이 증권사를 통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이 메이저 증권사, 삼성증권, 미래에셋대우, 신한금융투자, 한국투자, 키움증권 이런 오 대 증권사에서는 요런 세력들이 매집하는 흔적이 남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요런 식으로 매수 시그널이 있지만은 여기 주가 보세요. 나타나지가 않죠. 이렇기 때문에 매집주를 찾기가 힘듭니다. 근데 증권사들은 다 알아요. 제가 여기 투자업종만 이십 년 넘게 있었지만 증권사들은 다 압니다. 왜냐하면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요런 매집주 드린다는 거고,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종목은 요겁니다. 일부러 가려놨고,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을 숫자 이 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요 종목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흔적들이 남죠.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주가상으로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알아차리기가 힘들다. 자, 매집주의 전형적인 차트 모양입니다. 요런 식으로 오히려 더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가 매집이 끝나는 순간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세력들이 사 모으고, 그 다음에 이 추격 매수 때는 한 요 정도 선에서 개인들이 엄청나게 추격 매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여기서 이렇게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 이쯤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치고 왔을 때는 못 건들고 내려갈 때, 자, 가격이 싸졌다 그래서 들어갔다가 보통 물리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요건 이렇게 내려가다 이렇게 다시 올라간 경우인데, 자, 바닥부터 위까지 한다 그러면 이거 여섯 배, 일곱 배 정도 오른 겁니다. 굉장히 단기간에. 이게 지금 반달밖에 안 되죠. 자, 요것도 똑같습니다. 매집하는 과정은 좀 기간이 있을 수 있지만 막상 수익으로 연결되는 기간으로 친다 그러면 어떠냐 하면 반달밖에 안 돼. 이것도 사천 원에서 요거까지 다섯 배 올랐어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신호들을 남기는데 문제는 요게 이렇게 빠지잖아요. 근데 이 요이 땅 하면 급속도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요것도 여섯 배 올랐는데 기간상으로 치면 요것도 반달밖에 안 돼요. 자, 매집이 끝나는 순간 세력이 기하급수적으로 끌어올리기 때문에, 자, 요 기간만 좀 버텨주고 미리 알고 매집해 놓으면 요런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씨씨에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때 방송으로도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로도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매수 시그널 나왔고 이때도 매집주를 이렇게 잡아드렸던 겁니다. 요거 이십 일 만에 사백 퍼센트 났어요. 자, 요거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한번 여기서도 한번 잡아드렸었는데 여기서도 한번 또 잡아드렸어요. 여기 매수 타점부터 전량 매도까지 한 달 만에 백팔십 퍼센트 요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자, 매집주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일정 기간 세력이 사 모을 때 같이 사 모으고 같이 동반해서, 자, 막상 올라갈 때 추격 매수라는 위험 부담 없이 이렇게 큰 수익으로 연결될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비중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포트가 한 번에 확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걸 꼭 차-, 살리셔야지 포트 전체가 살아나요. 자, 지금 문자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단기단타, 이 번 매집, 그 다음에 참여는 텔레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얻으시고 종목도 얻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요거 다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시고 요거 꼭 받아보시길 바래요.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